장마가 왔네요. 지금 비가 굉장히 세차게 내리는데 저는 화초를 심었습니다. 섬기린초라는 식물인데요. 이 지금 항아리 뚜껑이 지금 깨져서 항아리 뚜껑에 반쪽짜리 항아리 뚜껑에 나란히 두 개를 심었습니다. 얘가 이제 크게 되면 이렇게 <laughs> 예쁜 꽃을 피우는 섬기린초가 됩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아주 심기 딱 좋은 날이에요. 그래서 비 오는 날 지금 섬기린초를 이렇게 항아리 뚜껑에 심었습니다. 비 오는 날은 적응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화초가 심기 너무 좋은 날입니다. 잘 자라서 영상에 다시 올리길 기대합니다.